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주식입니다. 금요일 영상에서 제가 무엇을 강조했습니까? 나스닥 폭락과 코스닥 급락 속에서도 HLB, 결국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하락하더라도 이렇게 시가보다 종가가 더 높은 양봉 도장 캔들로 마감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작은 캔들이 왜 중요하다고 제가 목이 쉬도록 말씀을 드렸을까요? 오늘은 바로 이 양봉 도장 캔들이 가진 어마무시한 위력과 힘을 집중 분석하고 이 캔들이 우리에게 보내는 다음 주 상승 파동에 대한 구체적인 시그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금요일장에서 외국인과 세력이 보여준 이 수상한 의도를 캔들 속에 숨겨진 비밀을 통해 확인하십시오. 자, 우선 차트를 보게 되면 이 양봉 도장 캔들 전형적인 추세전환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시가와 종가가 거의 일치하는 이 형태이며 시가보다 종가가 더 높은 빨간색 양봉 캔들로 마감되었습니다. 하락 압력, 즉 매도세, 상승 압력, 매수세, 이 두 개가 격렬하게 충돌했으나 결국 매도세가 더 이상 가격을 밀어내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꼬리, 아래 꼬리, 장중에는 강하게 밀렸었지만 누군가가 그 물량을 모두 받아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 꼬리가 바로 세력 및 외국인의 강력한 지지 의지가 반영된 부분이죠. 또한 하락은 했지만 제가 좋아하는 양봉 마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하락장, 쪽, 하락장 속에서도 종가가 시가보다 높게 끝났다는 것은 장마감 직전에, 즉 매수세가 이 매도세를 최종적으로 제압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캔들은 하락 추세가 일시적으로 멈추고 매도 주체가 이제 매수 주체로 바뀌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죠. 연속적인 음봉, 하락을 암시한다고 했었죠. 연속적인 음봉, 하락을 암시한다고 했었습니다. 이제 매도세를 이겨내는 매수세로 이렇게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전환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금요일 영상 말미에 무엇을 보여드렸습니까? 과거에도 이와 유사한 도장 캔들, 이때는 음봉 도장 캔들이었습니다. 이 음봉 도장 캔들 이후 반등이 나왔던 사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때 음봉 도지형 캔들 이것이 나오며 조금 제가 아쉽긴 하지만 이 음봉 도지형 캔들의 아래 꼬리 이 부분을 지켜낸다면 다음날 추세전환 반등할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당시에도 시장은 약세였지만 음봉 도지형 캔들 발생 이후 거래량이 이전보다 이렇게 증가하며 갭 상승 출발, 그리고 상승폭을 키워나가며 이탈된 연두색 오일선, 빨간색 삼일선을 회복하며 상승폭을 키워나갔었죠. 그리고 추가 상승, 그리고 이렇게 오만 이천오백 원까지 급등도 했었다는 것, 즉 이 음봉 도전 캔들 이후에 이 움직임 때문에 이 양봉 도전 캔들 움직임 이후도 정말 추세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캔들의 모양 자체보다 그 캔들 뒤에 숨겨진 세력 및 외국인의 의도입니다. 현재 HLB 이 백이십일 선과 이격이 벌어지고 있지만 이 양봉 도전 캔들은 주가가 더 멀어지는 것을, 즉 이 이평선 등과의 이격이 멀어지는 것을 최소한 단기적으로 막겠다는 의도를 보여줍니다. 이십일 선, 오일선, 삼일선, 백이십일 선 등 다시 이탈된 이 이평선과 멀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이제 이 캔들이 나오면서 하락보다는 횡보 상승 전환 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할 수 있는 이 환경이 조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야를 조금 더 넓혀 중장기 흐름도 체크해야 합니다. 분명 저는 단기 매수자들, 단기 투자자분들은 이 부분에서 단기 물량 매도, 즉 단기 투자자들은 대응, 그리고 중장기 투자자들은 계속 홀딩, 그리고 추세를 이어나가는지 살펴보라고 했었습니다. 즉 중장기 투자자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 주봉, 월봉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주봉 모습은 이번 주 약세 흐름으로 또다시 음봉이 나오며 깊은 조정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봉상 마지노선, 이 마지노선 지지선이었던 파란색 십 주선을 이탈한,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며 끝이 났습니다.
이 주봉상의 지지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금요일 일봉에서 양봉은 단기적인 방어 성공을 넘어 중장기 추세를 지키려는 노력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주봉상 모습에서도 십 주선을 이탈해버리면 일봉 그리고 주봉, 즉 이평지지선을 다 이탈하며 정말 위험 구간에 돌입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이라는 것. 그리고 주봉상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공부해야 할 내용은 양봉의 중요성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일봉, 주봉 연속적인 음봉이 나오며 조정하락이 이렇게 깊어진다는 사실. 그리고 이 주 연속, 연속 음봉에서 양봉이 나오지 않고 추가 음봉이 나오며 제가 여기 이십 주선 이 근처까지 하락폭이 열린다고 했었는데 정확하게 하락폭이 이렇게 나왔다는 사실. 꼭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내용 정말 단순하면서도 중요하니 꼭 메모하셔서 공부하십시오. 월봉 모습은 하락 추세 이후 양봉 그리고 추가적인 양봉이 나오며 기준봉이 하나 세워졌었습니다. 즉 이 기준봉 훼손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등 추세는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죠. 이번 달 장기 이평선 이렇게 터치하며 이십월선, 시월선 터치하며 저항력을 줄인 것에 만족해야 할지 아니면 남은 오 거래 이십사, 이십오 일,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 남은 오 거래일 동안 코스닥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며 양봉 흐름을 만드는지 지켜봅시다. 그리고 이탈된 최소 삼월선, 오월선, 삼월선은 거의 맞닿아 있고 지지 중에 있는데 오월선 회복하는, 가격적으로 사만 오천구백오십오 원인데 이 부분을 회복하는 아래꼴을 다는지, 그리고 만약 거래량이 증가한다면, 급증한다면 충분히 이 음봉이 아니라 저는 양봉이 가능하다고, 그리고 내친 김에 오만 원 위에서도 충분히 월봉상 마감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력 및 외국인의 상승 의지 꼭 기억하시고 HLB 그룹주 일봉 분석 추가적으로 영상을 찍고 일요일 영상, 그리고 HLB 월요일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일요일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양봉 도점 캔들의 위력, 그리고 일봉, 주봉, 월봉, 중장기 관점까지 심도 있게 분석해봤습니다. 금요일에 나왔던 이 양봉 캔들은 우리가 희망을 가져도 좋다는 신호이며 이 희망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 주 월요일 장 초반 구체적인 움직임이 정말 중요한 상황입니다. 영상을 찍고 일요일에 올려드릴 테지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